다음은 기호 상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용어가 어려운데요. 기호 상수라 함은 뭐 const라는 키워드로 보시면 돼요. 상수니까 한 번 선언되면 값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뒤쪽에 예제를 통해서 바로 접근해 볼게요. 이런 const 키워드를 붙여서 변수를 상수화하는 것이 기호 상수이고요. 또는 샵 define처럼 이런 샵 define pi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파이 요게 기호 상수가 됩니다. 그래서 기호 상수를 만드는 방법은 크게 뭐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어떤 변수의 데이터형 앞에 const라는 키워드를 붙이면 이 파이에 대한 변수는 값을 바꿀 수 없어요. 처음에 한번 할당을 하면은 프로그램에서 뭐 파이는 아, 뭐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납니다. 상수에 데이터를 assign했다고 에러가 나는데요. 이런 걸 기호 상수라고 하는데 사실 요 파이는 3.14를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const 데이터형으로 표현을 하면은 이게 되게 비효율적이래요. 그 이유는 변수 하나도 float 형태의 지금 4바이트 공간이 메모리상에 잡히는 거잖아요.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기호 상수는 샵 define으로 사용하는 것이 옳습니다. 샵 define 파이는 3.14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샵 define 기호 상수, 그 다음에 literal hard coding 된 값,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그거에 대한 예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런 거 하실 때는 이렇게 괄호까지 해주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연산자 우선순위 때문에 요게 의도는 2 곱하기 파이가 먼저 되어야 한다라는 게 의도지만 다른 연산자랑 만났을 때 이게 우선순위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애매한 거는 괄호로 묶어주고 define문 사용하는 부분 보면은 다 괄호로 묶여 있을 거예요. 인자들이. 괄호로 다 묶여서 뭐 mult, 샵 define, ab 뭐 이렇게 있으면 다 괄호로 묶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C 언어의 모든 문장의 끝에는 세미콜론으로 끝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define문은 예외입니다. 여기는 세미콜론을 찍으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myconst라는 기호상수에다가 literal에 세미콜론을 찍는 순간 이게 그대로 치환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돼서 프로그램이 C는 5의 값을 할당해라. 끝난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갑자기 플러스가 나오니까 어, 이거 decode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서 에러가 나요. 얘는 operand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에러가 나는 거죠. 문에는 세미콜론을 찍으시면 안 됩니다. printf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통합 개발 환경에서는 실제 device가 없을 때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device 없이 시뮬레이터를 제공하는데요. 어떤 뭐 printf 값이나 이런 거를 실제 device가 있으면 UART TX로 쏴서 USB to serial로 뭐 PC에서 해서 Teraterm으로 보실 수도 있지만 시뮬레이터를 사용할 때는 뭐 UART1을 output enable을 간단히 킴으로써 이렇게 아웃풋에 UART1 output 해서 이런 printf 구문들을 찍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printf가 어떤 로그 또는 UART의 string 형식을 조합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그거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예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인자로 콤마로 분리되는 거는 데이터 표현할 데이터 형식이에요. 문자열이 온 거죠. double quotation으로 문자열이 왔는데 A는 뭐다. 그리고 new line enter, B는 뭐다. new line enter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printf 문자열에 첫 번째 인자 문자열에 퍼센트로 된 거는 다 뒤에 있는 변수값으로 채워져서 나가요. printf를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d 하면은 decimal, 즉 10진수 integer형을 출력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int 해서 a는 5, b는 10. 그러면 a, b가 이렇게 결과값으로 출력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long을 찍거나 또는 10진수를 0x, 16진수로 출력을 하거나 할 때 요 퍼센트 뒤에 어떤 인자를 쓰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 장을 나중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 장에서 제가 많이 쓰는 것들은 이거 10진수 로그 값 찍을 때 %d랑 %x로 0x 16진수 값 찍을 때랑 그리고 floating 찍을 땐 요거 캐릭터랑 string도 이렇게 single quotation으로 된 거 캐릭터 변수 찍을 때는 퍼센트 캐릭터 C, 퍼센트 string은 이런 double quotation 또는 캐릭터 배열들을 찍을 때는 %s, 요 정도만 가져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